러시아군 지휘관이 여기로 올 거라는 첩보야. 놈을 죽여버릴 거야.
계획은?
폭탄으로.
관심은 끌겠네.
그렇게 러시아군을 기지 밖으로 유인한 다음 공격하는 거야.
무슨 짓이든 할 거야.
우리까지 괴물이 될 필요는 없어. 공격을 준비해줘.
조심해. 알렉스, 폭탄을 받아. 원격 뇌관이 달린 씨포야.
고마워.
내 동생을 지켜줘.
알았어.
타릭 삼촌,
어서 나와. 빨리. 미국인?
믿어도 돼요. 알렉스, 이걸 써.
나 어때?
됐어. 삼촌, 상황은요?
러시아 놈들이 밖에 있어. 무기를 든 걸 보면 바로 쏠 거다.
그럼 시작도 못 해보고 끝이지. 알렉스, 러시아 놈들에게 총 안 보이게 잘 숨겨. 따라와.
아무 잘못도 안 했어.
나는 그대들의 상관이자 이 땅의 사령관인 바르코프 장군이다.
바르코프의 병사들이 도시를 장악했어. 오늘 군기가 바짝 들었을 거야. 장교들이 오는 날이거든.
바르코프도 오는 건가?
거의 안 와. 더러운 일은 다른 놈들에게 시키고 자신은 숨어 있으니까.
더러운 일이라니?
쳐버리지. 저항하면 맞는 거지.
남자들은 벽돌을 날라. 여자들은 트럭으로.
여기서 갈라진다. 침투하려면 일단 시키는 대로 해. 정문으로 들어가. 반대편에서 보자.
내가 이 땅을 보호하고 관대함을 베풀었음에도 일부 우르지크스탄인은 이 나라에 번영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우리의 가르침을 거부하고 있다. 이 반란군들은 자유라는 이름 아래 잔악무도한 공격을 서슴지 않고 있다.
통과했다.
왼쪽으로 쭉 들어가. 병사 보여?
보여.
천천히 접근해. 주의를 끌어. 처리해.
내 친구를 죽여놓고 그 소리가 나와.
무기를 숨겨.
마음껏 질러봐.
알렉스, 저 여자를 구해.
아무도 못 들을걸.
카림? 조심하세요. 생각보다 잘하네. 좋아.
무기를 숨겨. 가자. 연락책이 바로 앞에 있다. 폭탄을 준비했을 거야. 더 큰 폭발이 일어나면 병사들이 더 많이 쏟아져 나올 거야. 진짜. 우리 연락책이 발각됐어. 이미 죽었을지도 몰라.
소음기가 필요해.
오일 필터를 소음기처럼 사용하면 될 거야.
Ополчением вообще командует баба. Животные! Барков нас предупреждал.
근처 차량을 찾아봐. 경비는 내가 감시하지.
С бабами я не воюю.
이거면 되겠군.
좋아. 돌아가서 우측을 노려.
Тогда води его от дома к дому. Мы за неделю здесь.
트럭을 돌아서 가. 우측으로.
Барков просил взять живые. Нафига?
둘을 처리해.
Рабочая сила.
나머지는 내가 맡지.
Баб в прислугу, мужиков на каторгу. Какого черта?
클리어. 몸 숙여. 잠깐, 문에서 떨어져.
Осторожно, могут быть растяжки.
잘 보이나?
클리어.
이쪽이야.
유감입니다, 모두들.
폭탄을 확보했다. 헛된 희생은 아니었네. 총을 숨겨. 밖으로 나간다.
따라와.
바르코프 장관님께 대항하는 자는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마. 뭐야 그건?
어, 겁먹은 것뿐입니다.
무기 내려! 인연 정체는 알고 있다. 우리가 왜 이러는지 알고 있나? 걱정하지 않아서 목이 매달린 거다. 자, 놈들을 봐라.
가야 돼.
알겠나? 협조만 한다면 평화롭게 살 수 있다.
정말 정신 나간 처형식이군.
가스 훔친 놈을 찾으려고.
이미 약속된 거긴 하지만 가끔 다시
바르코프가 난리를 치는군.
어떡하지?
상기시켜줄 필요도 있지.
임무를 완수하고 바르코프의 미친 짓을 끝장낸다. 바르코프가 헬기를 보내고 있다. 격추하면 기지에서 병력이 빠져나올 거야.
그 틈을 타 공격한다.
그래, 헬기에 폭탄을 설치해. 내가 엄호하지. 경비병이 있으면 조용히 처리해. 끝나고 여기서 보자.
우리는 도시에서 테러범들의 뿌리를 하나씩 뽑아낼 것이며 내 통치 아래 이 도시의 평화를 확립할 것이다.
남자는 저쪽이다.
입구에 경비병.
싹 꺼져!
처치할 때 들키지 마.
우르지크스탄을 영원히 수호할 것이다. 우리의 적에게 절대로 승리는 없다. 죽음뿐.
둘 처리했다.
잘했어.
선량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반드시 지킬 것이다. 우리 러시아의 장정들은
도착했다.
할 일은 잘 알고 있겠지.
인병대 따위에 무너지지 않는다. 우르지크스탄은 피를 흘렸고 수많은
폭탄 설치 완료. 제대로 한 방 터뜨리겠는데.
계획대로다. 이제 다른 쪽 헬기로 가.
오늘 이 순간에도 이 땅을 파괴하고 있지만 내 명령을 따르지 않은 자들에게 본보기를 보여줄 것이다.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
정지! 계단 위쪽에 감시병 발견. 왼쪽이다.
아, 잘 찾았네.
엄호할게.
고양이처럼 잽싸네.
고양이보단 개과야.
그 뒤에는 미국과
폭탄 설치 완료.
선동하는 자들이 버티고
내 위치로 와.
그들과 손을 잡는 자는 사형을 면치 못할 것이다. 나의 빛나는 영도 아래 우르지크스탄은 번영할 것이다.
이제 여기로 돌아와, 알렉스.
찬란한 발전을 이룩할 것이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알렉스, 이쪽이다.
복종을 바탕으로 한다.
상황 종료. 시간 됐어.
함께 산업을 일으키고 자원을 개발할 것이다.
날려버려.
러시아는 그대들의 아군이며 동지다.
터뜨린.
끝내주는군, 알렉스. 잘했다. 이쪽으로.
대기. 왼쪽으로. 대기.
됐어. 착륙장의 병사들이 여기로 몰려온다. 좋아. 트럭들이 비었다. 저걸 노리자. 빨리 트럭 아래. 더 온다. 바짝 붙어. 깜짝 선물이다. 놈들이 돌아올 때를 위해서.
놓치는 법이 없군.
멋진 장면을 못 보는 건 아쉽지만 늦기 전에 가야 돼. 다음 골목을 지나면 터널이다. 타릭 삼촌 집 아래에 있는.
젠장!
포위당했어.
폭파한다! 오른쪽으로 가! 창문!
대체 이게 다 뭐지?
멈춰.
Они могут быть где угодно.
움직이지 마. 기대. 지금이다. 가.
Ну, вонь. Вот почему мы сжигаем это место. Может, хоть в этот раз старик дойдет.
됐어. 왼쪽 둘 처리해. 잘했어. 터널로, 서둘러. 더 올 거야. 봐. 착륙장에서 온 지원군이야. 계획이 통했어. 정지. 이런, 문이 열려있어.
삼촌은
늦었어. 절대 도망칠 뿐이 아니야. 가자. 클리어. 들어가자. 하딜한테 간다.
너무 아까운 피를 흘렸군.
전쟁이란 잔인한 법이지. 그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바르코프의 비행장을 점령한다.
지옥 같은 싸움이 되겠네.
놈들에게도 마찬가지야. 하딜에게 계획이 있어.